문제는 되게 쉬워요. 이것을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Y축의 방향으로 N만큼 중심 생각하시면 이 플러스 M이 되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플러스 N이 되지. 맞지? 어, 그래. 그러면 이 원의 넓이를 이것이 K와 관계없이 이등분한다 라고 했어. 맞지? 어, 그러니까 결국 중심을 지나야 될 거 아닙니까? 얘를 지나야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거를 뭐에 관한 식으로 만들어? K에 관한 항등식으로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얘가 얘를 지난다 라고 대입을 한 다음에 K에 관한 항등식을 푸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지? 어, 그래. 그래서 해설지처럼 이것이 관계없이 이걸 지나야 되는 거니까 얘를 대입했어. 그래서 K에 관한 항등식으로 해서 연립방정식 풀면 엠엔 나온다. 이렇게 되는 거야. 됐지? 어, 이 문제는 어렵지 않으니까. 좋아. 그 다음 칠십삼 번은 어, 원의 평행이동. 얘야, 얘를 X축의 방향으로 이에이, Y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하면 처음 원과 외접하는 거죠. 그러니까 D가 뭐야? 알원 더하기 알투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근데 원래 원을 이동했으니까 얘를 이렇게 이동을 딱 하면 헐, 이렇게 만난다는 얘기야. <laughs> 알겠죠? 어, 그래. 그러니까 원래 중심이 얼마야? 사, 얼마? 마이너스 이지. 그지? 어, 그런데 원래 이동한 건 사 플러스 이에이, 그 다음에 사, 이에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플러스 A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두 점 사이의 거리. 맞아? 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얼마다? 십 이렇게 되는 거죠. 왜냐면 이렇게 됐을 때 얘가 오고 얘가 오니까. 알겠죠? 그러니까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십이다 라고 풀면 A 값 바로 나와. A의 제곱을 구하라네 또. 그러니까 이건 여러분이 처리, 아니면 이렇게 계산하면 여기가 이에이의 사이의 제곱이 되고 더하기 A의 제곱이니까 오에이의 제곱이 십인 거니까 A의 제곱은 이다. 이런 식으로. 해설지도 뭐 그냥 뭐요? 뭐요? 백이다. 그치? <laughs> 진짜 뭐 하는 거냐? 계산. 이거의 제곱, 이거의 제곱 하면 이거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돼서 이십 이렇게 된다고요. 음, 좋아. 자, 그 다음 이 문제인데, 이 문제는 이게 직관력이 필요하다. 이게 뭔 소리냐면 문제가 뭔가 어려워 보이지. 근데 어려워 보이지만 하나도 안 어려워, 이 문제는. 그러니까 얘가 X축으로 얼만큼 이동하고 Y축으로 이동을 했어. 그랬더니 얘가 이렇게 됐다라는 거야. 이해됐어요? 어, 그래. 그러니까 얘가 얼마야? 씨원이 씨투로 이동된대. 그러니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 맞죠? 그래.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게 얼마야? X축으로 삼만큼 가는 거고 이렇게 가는 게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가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어, 그랬어. 그렇게 하면 이렇게 이동된다라는 거야. 그 다음엔 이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얘를, 얘를 이동을 눌렀더니 이동 후도 이렇게 됐다는 얘기야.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거와 평행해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이렇게 얘가 이런 식으로 평행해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야 얘를 이렇게 이동하고 이렇게 이동했다는 얘기야. 직선을 들고.
알겠어요? 어, 직선을 가지고 뭐 얘를 이렇게 먼저 이동을 하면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X축으로 이만큼 이동을 하면 이렇게 X축으로 이동을 하고 그 다음 다시 Y축으로 이동을 하면 얘가 다시 이런 식으로 내려와서 얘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거의 기울기와 같아야 되는 얘기죠. 다시 말해서 이거의 기울기와 같아야 된다는 얘기야. M이. 이해되지? 어, 그래. 그러니까 n의 값은 못 구하죠. n은 못 구하지. n은 아무거나여도 상관이 없어. 결국 m만 구할 수 있죠. 그러니까 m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해설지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풀고 있는 거죠. 어? 어, 그래. 이동 버튼을 이렇게 되려면 얘의 기울, 지금 이거를 굳이 꼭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어, 이렇게 이동을 해서 자기 자신이 되려면 이 변환 장치는 그 똑같이 이동을 시킨 거니까 X축을 삼만큼 Y축을 마이너스 이만큼. 그지? 어, 그래. 그러니까 그렇게 풀어주시면 된다. 알겠죠? 어, 그래. 좋아. 그 다음에 이 문제인데 얘는 이제 이동을, 얘를 이동을 했을 때 이게 이렇게 이동이 됐다는 얘기지. 그랬을 때 식을 나타내면 어떻게 되냐라는 거예요. 맞아? 어, 그럼 얘는 어떻게 생각하시면 돼? 뭐 두 가지 방법이 있죠. 얘를 먼저 여기까지 끌고 와. 어? 얘를 여기까지 끌고 와. 끌고 온 다음에 대칭 이동하면 되죠. 맞지? 끌고 오려면 F의 얼마? X 플러스 이, Y equal 제로가 되죠. 식이야, 식. 그러니까 X축으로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다 이렇게 써줘야지. 그치? 그 다음에 뭐 대칭했어? X축 대칭이야. 그러니까 Y다 마이너스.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 어, 그래. 이걸 찾으면 답이 오 번. 이렇게 처리가 되는 거죠. 아니면 이걸 먼저 대칭 이동하고 이걸 먼저 대칭 이동하고 평행 이동을 해도 똑같은 얘기가 나오죠. 응? 응. 그래. 그래서 뭐 해설지는 별 얘기가 없이 그냥 답이 오 번 이렇게 끝나는 거죠. 이해됐어요? 어, 이렇게 풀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자, 이것을 이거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을 씨투라고 했을 때 그 두 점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을 물었어. 그럼 얘는 얘는 원이 있는데 이걸 이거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을 때 이렇게 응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 이거 구하라는 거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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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최소잖아. 됐어? 어, 그래. 그러니까 결국 얘는 이동을 굳이 하지 말고 여기에서 중심과 반지름을 구하시면, 그죠? 어, 중심이 얼마야? 부호 바꿔서 반 나누면 일, 부호 바꿔서 반 나누면 일, 제곱 제곱해서 상수항 빼면 일, 이렇게 되는 거네. 그러니까 여기의 길이, 이거의 길이가 일이야. 뭐 하는지 알겠죠? 그러면 여기가 중심이 마이너스 일, 아, no, no, 일, 일, 마이너스 이니까 이르는 거리를 구해보자. 그지? 어, 얘 y equal x니까 x 마이너스 y equal 제로고, 여기서부터 이르는 거리를 구하면 루트 이에다가 절대값 씌우면 얼마냐? 오. 이렇게 되는 건가?
아, 오가 아니라 <laughs> 삼 이렇게 되죠. 맞지? 어, 그래. 그럼 여기에다가 얼마를 빼? 여기에다가 일을 빼. 그러면 이게 이 길이야. 이해됐죠? 어, 그래. 그래. 그럼 여기에다가 다시 얼마를 곱해? 두 배를 곱하면 답이 된다는 이야기야. 뭔 말인, 뭔 말인지 이해돼요? 어, 그래. 그래. 그럼 얼마가 돼? 삼 루트 이 빼기 이. 삼 루트 이 빼기 이 해서 삼 번 이렇게 처리한다는 얘기죠. 됐지? 어, 아마 해설지에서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죠. 됐지? 음, 좋아. 이렇게 처리하시면 돼요. 그리고 참고로 해설지처럼 이게 좌표를 꼭 그릴 필요가 없어. 좌표를 그리지 말고 그냥, 그냥 좌표 없이, 좌표 없이 풀 수가 있어야지. 그지? 어, 좌표 없이도 충분히 풀 수 있다. 됐어? 어, 좋아. 그 다음 칠십칠 번. 자, 이것은 얘기, 여러 번 얘기했던 거죠. y는 x 플러스 k 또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x 대신에 뭐를 y 마이너스 k, y 대신에 뭐를 x 플러스 k 그냥 읽어주시면 된다고 했지? 어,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일 때, 마이너스일 때도 똑같은 방법을 쓴다고 했었죠. 그러니까 풀마 일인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은 그렇게 하시라고 했어. 그지? 그러니까 이거 그대로 읽어주시면 y에다가 x 더하기 일, y에다가 x 더하기 일을 대입해. 그 다음에 x에다가는 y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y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맞아? 어, 그러니까 이거를 찾아주면 돼요. x 플러스 일은 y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일 번 이렇게 처리되는 거죠. 그지? 음, 얘는 해설지도 선생님이 이렇게 그냥 바꿔놔서 한 줄에 그냥 끝나버리죠. 알겠지? 어, 이렇게 처리하면 돼요. 좋아. 그 다음 칠십팔 번. 칠십팔 번은 이제 이거와 x축 위의 점, y축 위의 점에 대해서 이거의 둘레의 최소값은 이렇게 물었지. 그지? 어, 그럼 얘는 어떻게 하시면 돼? 얘는 그림을 그려주시면 되죠. 이렇게 그리고, 그지? 어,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된 상태에서, 그쵸? 어, 일 콤마 사, 일 콤마 사면 일 콤마 사면 대충 이쯤에 있죠? 그지? 어, 그 다음에 육 콤마 이는 여기 있지. 육 콤마 이, 일 콤마 사. 맞아? 어, 그 다음에 x축 위에 점, y축 위에 점. 이렇게 해서 이거의 사각형의 둘레의 최소값을 구해라. 이렇게 문제가 나온 거네. 이해되죠? 어, 그래. 그러면 여기 길이, 이거 길이는 확정값이죠. 확정값. 오케이? 확정값은 여기서 얘 빼면 오, 그 다음에 여기서 얘 빼면 이니까 루트 이십구 이렇게 되겠네. 그지? 어, 그 다음에 얘 대칭 이동하는 건 아시지? 어, 끝났어요. 문제 거의 끝났지. 마이너스 육 콤마 이가 되고 얘는 여기다가 대칭 이동하시죠. 그러니까 얼마야? 일 콤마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는 거네. 그지? 어, 그럼 거리 구하면 루트 여기서 얘 빼면 칠이니까 칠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서 얘 빼면 마이너스 육이니까 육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맞아? 그러니까 사, 칠, 칠, 사십구, 삼십육이니까 팔십오가 나오네. 그치? 그러니까 루트 팔십오 더하기 루트 이십구 그렇게. 그래서 A 더하기 B를 구해라. 오케이? 어, 그럼 얼마야? 백십사 이렇게 나오는 거네.
됐어요? 어, 이렇게 그려서 판단하시는 거고, 그림은 없지만 어, 그려서 판단을 하면 이렇게 처리가 된다라는 거예요. 됐습니까? 음, 좋아. 그 다음 이 문제, 이 문제는 별표 좀 쳐봐. 이 문제는 좀 별표 좀 치시고, 왜 별표를 치라고 하냐면 얘는 이제 부채꼴이야, 부채꼴. 그리고 대칭이동의 원리는 항상, 항상 뭐야? 어, 최단거, 최단거리의 원리는 대칭이동인데 대칭이동은 대칭이동 시켰을 때 길이가 같은 거지. 자, 그러니까 그림을 잠깐 그려보면 이렇게 부채꼴이 이렇게 있다는 얘기예요. 어? 어, 그래. 그 상태에서 여기서 뭐를? 요 점, 요 점이 하나가 이렇게 있다는 얘기야. 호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O가 있고 A가 있고 B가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이거, 어? 어, 이거, 미안, 이걸 그리는 게 아니고, 어, 이걸 그리는 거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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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어? 어, 이거의 최소값을 구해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어, 그래. 그럼 여기가 이렇게 됐을 때 핵심은 여기를 가운데를 갈라. 오케이? 그 다음에 이 각을 알파라고 놓고 이 각을 베타라고 놓게. 그럼 알파랑 똑같은 게 그려져야 될 거 아닙니까? 아, 좀 똑같이 좀 그리자. 이 정도로 그리면 얘가 알파가 되죠. 그러니까 얘가 여기에 온다는 얘기지. 이렇게 원주를 따라서 B prime 이렇게. 그지? 어, 그래. 그렇게 되면 얘기, 여기를 이렇게 그었을 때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다. 요게 핵심이에요. 응? 응, 그래. 그 다음에 지금 보니까 얘가 베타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뚫고, 뚫고 나가. 어? 어, 뚫고 나가. 아, 여기다가 조그맣게 다시 그릴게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돼 있을 때, 그지? 어, 이렇게 돼 있을 때 얘가 이렇게 되는 거고, 이렇게 돼. 그럼 여기가 알파, 알파, 베타, 베타. 이렇게 돼서 이 점이 얘로 가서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laughs> 같은 거고, 이렇게 돼서 이 길이하고 이렇게가 같은 거야. 오케이? 어, 그래. 그래서 최종적으로 구하는 길이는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가 된다는 얘기야. 근데 이거는 일직선일 때지. 자, 이해됐습니까? 근데 여기가 몇 도래? 육십 도. 육십 도니까 이게 몇 도야? 이거, 이거 알파 더하기 베타가 육십 도야. 알파 더하기 베타가 육십 도니까 이 각도는 몇 도야? 백이십 도. 어? 백이십 도. 근데 반지름의 길이가 사. 반지름의 길이가 사니까 여기다가 수선을 이렇게 그냥 무시하고 딱 내려버리면 여기가 몇 도야? 육십 도죠. 육십 도. 육십 도. 맞지? 음, 그래. 근데 여기의 길이가 얼마야? 사다. 이렇게 된 거죠. 그지? 그러니까 이 대 일 대 루트 삼 해야지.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여기가 얼마가 돼? 여기까지의 길이, 여기까지의 길이가 얼마가 돼? 여기가 이가 되고 이 루트 삼 이렇게 되죠. 그럼 결국 이 거리, 이 거리가 얼마야? 사 루트 삼이다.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된다는 얘기예요. <laughs> 그림 너무 크게 그려가지고.
이해됐어요? 어, 그래. 음, 그래서 핵심은 어디가 핵심이냐? 어디가 핵심이냐면 여기에요. 여기. 요거 길이하고 요거 길이가 같다. 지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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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검은색으로 칠한 거. 그 다음에 어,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다. 아시겠지? 어, 그래서 여기가 일직선으로 이어질 때의 값이다. 여기가 사십오 도로 나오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사십오 도면 여기가 직각이지. 직각이면 여기가 사일 때 여기가 사 루트 이 이렇게 돼버리죠. 그치? 근데 여기서는 육십 도로 주면서 이 대 일 대 루트 삼을 한 번 더 써라. 이렇게 된 거지. 괜찮아요? 어, 그래. 좋아. 자, 그 다음 팔십 번인데 얘는 당황하지 말고 그냥, 그냥 단순화시키면 쉽다는 얘기예요. 지금 얘는 뭐냐면 얘 문제를 막, 문제 엄청 길잖아. 막 읽어보면 결국 도로의 길이가 최소가 되도록이니까 이거 길이 최소가 되도록이란 얘기야. 그 최소값을 구하라는 게 아니라 그때 B하고 C를 구하라는 얘기예요. B하고 C를. 그러니까 이거를 대칭이동해 여기다가. 응? 음, 그러면 여기 이거의 좌표가 얼마야? 삼 콤마 일이죠. 맞지? 그럼 여기에 대칭이동하면 이게 얼마가 돼? 삼 콤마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얘가 y equal x잖아. 여기가 원점 잡으면. 맞지? 이게 y equal x가 잡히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얘에다가 대칭이동을 이렇게 해주면 이거의 좌표. 이거의 좌표는 얼마가 돼? 일 콤마 삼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지? 어, 그래서 결국은, 결국은 뭐를 이으는 거야? 저 두 점을 이어주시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최소값인 거지. 근데 최소값을 구하라는 게 아니고 그때의 얘를 구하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 직선, 얘의 직방을 구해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그거에 뭐 x절편하고 뭐야? y절편을 구하라. x절편하고 뭐 x절편하고 y equal xy의 교점. 맞죠? 어, 그래. 그러니까 요거하고 이거에서 x절편하고 y equal xy의 교점을 구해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답이 나온다는 얘기야. 어, 뭐요? 이거 안 보여. 이렇게 된 거지. 어? 어, 그래. 그러면 선생님 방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단순화시키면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현재 이 그림은 복잡하지만 단순화시키면 이렇게 되는 거니까 결국 직선의 방정식을 여기서 구하고 있죠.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야. 그치? 그러니까 x절편 이렇게 되는 거고 y equal xy 교점, y equal x는 여기 두 개 연립 방정식 하면 되죠. 그래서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하면 이렇게 식은 지저분해진다라는 건데 단순화시키면 별로 어려운 문제가 아니다. 됐죠? 어, 좋아. 자, 그 다음, 자, 이 문제인데, 이 문제는, 음, 이것을 이거에 대해서 이동하는 거, 그 다음에 이것을 이거에 대해서 이동하는 거, 그렇게 두 개를 구할 수 있냐라는 거예요. 그럼 일단 쉬운 거부터 해보면, 얘부터 먼저 해봐. 얘가 기준이잖아. 기준? 기준이니까 y는 x 더하기 일이니까 y는 x 더하기 일, x는 y 마이너스 일이니까 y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된 거죠. 그럼 얘는, 얘는 지금 뭐를 구한 거야? 얘를 구한 거지. 뭐 하는지 알겠죠? 어, 그래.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첫 번째 얘를 구하는 게 문제가 좀 힘들 수가 있는데, 봐요. 얘가 기준, 기준. 기준이 y는 얼마야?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이. 맞죠? 어, 그래. 그 다음에 원본. 원본은 뭐냐면 요거.
이게 얼마야? y는 x 더하기 일. 맞지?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하는 거. 우리가 구하는 것은 대칭이동 시켰으니까 얘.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얘를 구해달라는 얘기야. 맞지? 어, 요것이, 요것이 y는 어, ax 더하기 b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어떻게 풀으라고 했어? 개념 강의할 때 어떻게 풀으라고 했어? 일단 얘, 빨간색은 얘를 지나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거하고 이거, 이거 두 개의 교점을 구하면 얘가 나와요. 아시겠어? 그 다음 여기 위에 가장 단순한 점. 어? 어, 그럼 여기 위에 가장 단순한 점이 뭐야? 가장 단순한 점이 영 콤마 일이네. 그치? 영 콤마 이를 이거에 대해서 대칭이동한 요 점을 구해. 아시겠어? 그리고 얘도 구해. 요 두 점 구해. 요 두 점을 지난 직선의 방정식이 답이다. 요렇게 처리해 주시면 돼요. 그럼 얘는 연립방정식 풀면 되지. 그치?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구해? 얘를 a, b라고 놓고. 맞아요? 이거 두, 이 기울기가 얘의 기울기와 비교했을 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 그러니까 기울기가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중점. 중점이 어디 위에 있다? 기준 위에 있다. 그렇게 하면 a, b가 탁 나오지. 알겠어요? 어, 그래서 a, b하고 이거 교점 구한 거. 오케이? 어, 이거 교점 구해봐. 이거 갖다가 놓으면 x는 얼마가 돼? x는 삼이 나오네? 그러니까 얘가 삼 콤마 사네. 얘는 삼 콤마 사로 구했고 이거의 좌표를 구해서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그게 얘가 나온다는 얘기야. 어, 씨디는 이런 식으로 구하는 거고. 그게 이제 해설에 쭉 나와 있죠. 이건 선생님이 작성을 한 거야. 응? 그러니까 선생님이 작성을 해서 교점하고 이거 영 콤마 일을 이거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 이 점이 나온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걸 지나는 방정식이 이렇게 나오는 거고, 이게 a, b고, 아까 이거는 이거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건 이렇게 간단하게 처리를 한다. 얘란 얘기죠. 알겠어? 어, 그래서 a b c d를 구, 구해라 라는 거지. 이거 별표 좀 치시고, 이 문제가 나왔을 때 선생님이 봤을 때는 제대로 맞추는 학생이 별로 없을 거예요. 학교 시험에 나왔을 때. 어, 변별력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좀 알아두시길 추천드려요. 오케이? 음, 좋아. 자, 그 다음 팔십이 번인데 팔십이 번도 약간 별표를 한번 쳐주시고, 이 문제는 대칭이동의 원리, 역시 대칭이동을 하면 길이가 같다. 그러니까 얘를 이 점에 대해서 대칭이동하면 이렇게 되면서 이 길이가 같으면서 여기가 이렇게 대칭이동이 된다는 얘기야. 요거지, 요거. 문제를 읽어보시면. 어? 그리고 점 A가 내부와 경계선 위에서 움직이고 있다라고 했을 때 A를 P에 대해서, P는 이 P가 원 위의 점이란 얘기야. 얘가 P란 얘기지. 그럼 이걸 대칭이동한 점이 있다는 얘기야. 이거를 A'이 아니라 B라고 이렇게 문제에서 놨다는 얘기예요. 그럼 기역부터 보면 A가 삼 콤마 이래. 그러니까 A가 삼 콤마 이고 P가 육 콤마 영이래. 그럼 B를 구하래. 그럼 이거의 좌표가 삼 콤마 이고 얘가 육 콤마 영이니까 이걸 구하라는 건 결국 이거하고 이거의 중점이 얘가 되냐 이렇게 물어본 거죠. 그러니까 더해서 반 나누고 더해서 반 나누면 되니까 얘는 참이지.
이해돼? 그 다음에 이제 A가 삼 콤마 사래. A가 삼 콤마 사라고 했을 때 선분 에이비의 최대값을 물은 거야. 그러니까 봐요. 니은 디귿은 한 방에 풀려요. 한 방에. 같이 풀리는 거야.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이동했을 때 얘가 B가 되죠. 맞지? 이게 최소값이야. 최소값. 어? 그 다음에 최대값은 얘가 이렇게 됐을 때 다시 말해서 다시 말해서 어, 요 길이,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을 때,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을 때 얘가 B가 이렇게 되는 거죠. 뭐 하는지 알겠지? 어, 그래. 그럼 그거의 최대값이 이십이냐라고 물었는데, 어? 어, 이십이냐라고 물었는데 지름이 얼마야? 지름이 십이잖아. 맞아? 어, 그래. 그러니까 지금 현재 어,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는 니은은 요걸 물어본 거고, 디귿은 에이비의 길이는 최대 최소값의 합이라고 했잖아. 합. 그러니까 최대 최소값의 합은 이 B하고 B하고 여기 있을 때 B'이라고 놓으면 이 B, B'의 길이란 얘기야. 이 B, B'의 길이. 그치? 그러니까 얘는 얼마야? 항상. 얘는 항상 이십사가 된다는 건 이해되죠. 지름의 두 배니까. 이해되지? 어, 그래. 그 다음에 니은 풀어보면, 니은 풀어보면 얘가 삼 콤마 사란 얘기야. 여기, 여기. 다시 이거 지우고, 음. 이 길이가 삼 콤마 사야. 삼 콤마 사. 어, 그럼 이 길이가 얼마가 돼? 오가 되지. 그럼 이 길이는 얼마야? 일이지. 그럼 아까 이렇게 대칭 이동한 B가 있을 때 이 길이도 일이 되죠. 맞지? 그러니까 이 길이가 얼마야? 이지, 이. 그럼 최고 뭐를 때? 최고 뭐를 땐 얘잖아? 그러면 요 길이가 얼마? 십일. 그러니까 요 길이도 얼마? 십일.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는 이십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최소값, 최대값은 이십이고, 그치? 최대값은 이십이고, 최소값은 이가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얘가 맞고 얘도 맞다. 이렇게 되는 거지. 항상 일정하다고 이십사로. 알겠습니까? 어, 심지어는, 심지어는 이거는 이것도 생각을 하셔야 돼. 어떤 것까지 생각을 하시냐면 얘가 문제를 꼼꼼하게 읽어보면 경계선 위에 있다고 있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A가 이게 아니라 여기에 있을 수 있어요. 그치? 근데 최소값은 얘지? 그 다음에 최대값은 이거랑 똑같은 길이인 얘가 되는 거죠. 최소값은 얘를 여기, 여기에 대해서 대칭이동하니까 자기 자신이 되는 거고, 여기의 길이가 십이니까 여기의 길이가 십이가 되지. 그러니까 경계 위에 있어도 똑같은 결과가 나온다라는 얘기입니다. 됐어요? 어, 그래. 그렇게 풀어주시면 되겠다. 좋아. 자, 그래서 해설지를 보면 이렇게 해설지는 뭔가 길은데 어, 생각보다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야. 그러니까 쫄아 있으면 문제를 못 풀죠. 어? 좋아. 자, 그 다음 이제 원에서, 아니, 도형의 이동에서는 이제 마지막 문제가 되겠어. 어? 어, 그래서 문제가 상당히 복잡해 보이지. 어? 최단 거리에서 이미 정해진 거리는 제외를 했다가 나중에 더하라고. 어? 아까, 아까 이 문제 있죠.
이거, 이거랑 똑같지. 그러니까 얘 거리가 정해졌잖아. 루트 이십구가 정해졌지. 그 다음에 루트 이십구는 따로 계산하고 이제는 요거 세 개, 요거 세 개만 계산해서 나중에 더해주는 거잖아. 그거랑 원리는 똑같아요. 원리는 똑같은 거야. 어? 어, 그러니까 이 길이가 십이고 이 길이가 십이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얘는 이십을 그냥 따로 이렇게 놔. 아시겠어? 그런 다음에 얘를 어디까지 내려? 여기까지 이렇게 내린다는 얘기야. 오케이? 어, 그래. 그 다음에 요거, 요 직선은 어디까지 이동을 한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이렇게 이동을 한다는 얘기예요. 알겠어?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이놈, 요거 빨간색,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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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구하라는 얘기야. 최소값을. 그런 다음에 거기다 이십을 더해줘라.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알겠지? 그럼 이 높이가 사십이니까 이 좌표는 얼마가 돼? 사십, 이십이 되는 거고. 맞지? 어, 그 다음에 얘는 여기가, 음, 얘가 이십이라고 했지? 얘가 이십이라고 했으니까 요 길이는 이십이 맞는 거죠. 맞지? 어, 그러니까 이거의 좌표는 얼마가 돼? 사십, 아, 어, 사십, 사십, 이십이 되는 거지. 뭐냐? 잠깐만. 아, 여기 오십이네. 오십이니까 이렇게 되면, 어, 십만큼 갔으니까 이거의 좌표는 사십, 그 다음 여기 길이, 여기 보면 여기가 시-, 여기가, 음, 아, 요, 요 좌표, 요 좌표가 사십, 이십이 되는 게 맞고, 원래 여기의 좌표는 오십, 이십이었으니까, 맞죠? 오십, 이십이었으니까 왼쪽으로 가면 사십, 이십이 되는 거네? 그러면 똑같이 되는 거네? 음, 사십, 이십 이렇게 대칭 이동한 거고, 얘도 이렇게 대칭 이동한 거네요. 얘가 밑으로 내려오고 얘가 오른쪽으로 가면 결국 같아져서 이렇게 이동하고 이렇게 이동하게 되는 거지. 뭐 하는지 이해되죠? 어, 그래. 음, 여기 점선이 좀 헷갈려가지고. 그래서 결국 대칭 이동을 하시면 얘가 사십, 이십을 대칭 이동하면 마이너스 사십, 이십이 되고, 얘도 이거를 이쪽으로 대칭 이동하면 사십, 마이너스 이십, 얘 마이너스 사십, 이십. 그래서 이 길이 이렇게 구한 다음에 거기에다 이십을 더해주면 답이 된다는 얘기야. 음, 그래서 이렇게 처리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구하라는 건 이거 이거 두 개 더해서 육십으로 처리가 된다라는 거야. 뭐 하는지 알겠죠? 근데 보통, 보통 문제는 지금 현재 이 문제는 그림상으로 봤을 때 얘가 이렇게 대칭 이동하고 얘가 대칭 이동했을 때 이게 일치하는 상태거든. 근데 일치하지 않을 때가 좀 더 많아. 어? 아니면 여기를 십 주고 여기가 뭐 이십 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더 다른 경우가 좀 더 많거든. 근데 이 문제는 여기가 같아지는 거지. 핵심은 뭐야? 제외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구한 다음에 나중에 더해줘라. 이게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괜찮습니까? 어, 그래. 자, 이렇게 해서 수학상 도화선의 십삼 단원 도형의 이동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